네, 안녕하세요.
어려운 질문 아니고 간단하게 세 시즌 중에 최고의 활약을 펼쳤잖아요. 올 시즌에 이제 하고 싶은 목표가
올 시즌 목표는 작년보다 1군 엔트리 오랫동안, 하루라도 좀 더 오랫동안 있는 게 올 시즌 목표입니다.
네.
길게 남아있다라는 건 어쨌든 제가 그만큼 제 몫을 해낸다라는 거니까 그게 곧 연결될 것 같다라는 생각 때문에 올 시즌에는 작년보다 좀 더 길게 1군에서 동행을 하는 게, 네.
지금 창원에서 하는 훈련을 좀 소개를 해주시죠.
일단 캠프 시작하고 초반에는 조금 적응하는 단계라고 했다면 지금은 조금 더 이제 강도가 좀 높아져서 기본적으로 이제 뛰는 것도 많이 뛰고 수비 훈련도 이제 많이 하고 치는 것도 많이 치고 훈련 양이 좀 많이 가져가는, 네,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.
마무리 캠프 끝나고 비시즌은 어떻게 시간을 보내셨나요?
좀 올 시즌 좀 많이 바쁘게 좀 지냈는데요. 평일에는 마산 야구장에서 웨이트 트레이닝이랑 기술 훈련을 병행했고요. 주말에는 서울 가서 또 기술 훈련을 조금 더 배우는 게 있어가지고 배우고, 평일에 마산에 있을 때는 저녁에는 필라테스 다니면서, 네, 그렇게 보냈습니다.
생각하고 있는 활약 같은 게 있다면?
올 시즌에는 일단은 감독님도 기사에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선발 투수를 좀 더 많이 가져가는 분위기여서 야수가 엔트리에 한 명이 적게 들어가는 만큼 백업에서 좀 더 다양한 면에서 조금 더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고요. 대주자, 대수비, 대타 그런 식으로 좀 여러 방면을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.
작년에 류현진 상대로 만루홈런 쳤잖아요.
네, 네.
생애 첫 만루. 그때 어땠어요?
그걸 많이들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그때 당시에는 솔직히 특정 선수의 투수의 공을 쳤다라는 생각보다는 좀 팀이 초반부터 어렵게 가고 있었던 상황에서 역전을 해서 좀 더 분위기를 가져올 수 있는 홈런이었고, 그런 부분에 좀 의미가 좀 많았고 좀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.
선수도 있지만 지난해 활약 중에서 기억에 남아요.
개인적으로 기억에 남는 장면은 그 연패 기간에 연패 끊었을 때가 제일 기억에 남고요. 활약으로 하면은 홈에서 슬라이딩해서 들어왔을 때가 제 장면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그때가 어떤?
기아랑 경기할 때 1루에서 민우 형이 적시타를 치고 제가 이제 1루에서 홈까지 들어오는 와중에 슬라이딩을 했는데 이제 타이밍적으로는 살 수가 없는 타이밍이었는데 이제 슬라이딩 하면서 피하면서 들어와서 세이프됐던 그런,
작년에 이제 울산 KBO 가을리그에서 감수상도 받았잖아요.
그냥 어떤 리그든 상 받으니까 기분 좋더라고요. 어쨌든 상이랑 좀 인연이 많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열심히 했는데, 네, 대회 끝에 상까지 받아서, 네, 좀 기분도 좋고 풀리그 하는 기준에 있을 때 다음 시즌을 준비하는데 좀 더 동기부여도 됐던 것 같아요.
창원으로 들어온 친구들도 있을 거고 그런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 같은 게.
일단 들어오는 순간에 그런 기쁨이 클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막상 와서 좀 힘듦이 좀 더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좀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최선을 다한다면 빠르냐 늦냐의 차이지 웃을 날이 올 거라고 저는 믿기 때문에 좀 그렇게 그런 마음을 갖고 좀 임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말 전해주고 싶네요.
고맙습니다.